안녕.
안녕하세요.
여기 어디예요?
거북선 놀이터.
거북선 놀이터 왔어요.
그 볶음밥 먹은 데랑 연결된대요.
네, 가, 같은 날이에요.
네.
자, 안에는 지아가 직접 들고 들어가서 보여주세요.
어, 잔인해야지. 귀엽다. 유나님.
네.
유나님.
네.
이 미끄럼틀은 재미있습니까? 재미없습니까?
어, 재밌, 재밌는데 안 재밌어요.
재미없습니까?
네.
자, 이번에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네. 두 명이나.
여,
여기, 어, 어, 우리 집 앞에는 빨주노초 파랑복이었는데, 이제 빨주노초 파랑복이 아니군요. 거북선이니까. 자, 이번에 이 미끄럼틀을 타볼게요.
넌 다섯 살인데? 어.
아! 내 공이야! 아니, 너 공, 도망치네. 공이 계속 도망치나 봐.
맞아.
채지야, 나 잡아봐라. 자꾸 발견. 누가 이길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잡았다. 나 잡아봐라. 멈춰, 스톱, 스톱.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 아.
이거 잡아.
머리야 보여.
멈춰라.
어, 거리 왔어. 거리
저,
이야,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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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미끄럼틀 타러 와.
제 연하님 이번에 이거를 잡을게요. 아이, 연하님.
연아야, 이번에 나도 찍어줘.
아, 아.
이렇게요. 이렇게.
아니, 이렇게 찍는 거야.
알겠어.
나 보이지? 그대로 찍어.
응.
잡아봐라.
안녕하세요.
다른 분들. 다른 분들.
아빠 이제 핸드폰 주세 아빠 찍어줄게. 둘 다, 연아랑 시아 둘 다 찍어줄게.
아니, 언니도 빨리 간다.
아저씨 봉서요.
어,
아저씨 봉서요.
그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, 이렇게. 지우 여기 올라갈 수 있어? 지우야.
잡았다.
아니, 뒤로 와봐, 안 잡을게.
찾, 찾았다, 채연아. 채연아, 찾았다. 어, 넘어진다, 채연아. 넘어졌대요.
아니, 이 고무 어떻게 하는 건데?
이거 안녕해. 이제 끝난다.
그냥.
안녕.
세지야, 끝났어.
세지야. 시아야. 이거 끝난다. 안녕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네, 안녕.
안녕. 아, 잠깐만요. 저기 배가 있어요.
우리 나중에 배, 배 타러도 갈 거예요.
네, 나중에 또 찍을게요.
네, 어, 벌이에요. 도망쳐요.